자, 비슷한 질문인데 부부가 경영하는 학원의 4대 보험입니다. 뭐 이제 가족 경영이신 경우에요. 남편이 원장, 아내는 강사로 등록된 혹은 자녀가 강사 등록 이런 경우인데 아내나 자녀, 그러니까 가족이 이제 강사로 있을 경우에 이들을 프리랜서로 등록을 시키는 게 나은지 4대 보험으로 등록시키는 게 나은지.
요거는 경우의 수가 너무 많아서 대답하기가 힘들어요. 왜냐하면 이 건강보험이 제일 문제인데 의사결정할 때 국민연금은 고려하면 안 돼요.
네.
고려할 필요가 없어요. 왜냐하면 국민연금은 굉장히 좋은 거예요.
네.
굉장히 좋은 거예요. 국민연금은 내가 낸 거 나중에 이자부터 돌려받는 거예요. 전혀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. 국민연금은 그러니까 변수가 아니에요. 국민연금은.
건보가 보험이죠.
근데 건강보험은 내가 건강보험을 많이 낸다고 해서 건강보험 혜택을 더 많이 받는 건 아니잖아요.
그쵸.
국민연금을 더 많이 내면 내가 더 많이 받지만 건강보험은 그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항상 건강보험만 고려하시면 돼요. 건강보험. 그런데 건강보험은 지역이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지역보험료를 많이 내고 있다. 그러면 직장으로 집어넣어서 보험료를 줄이는 게 의미가 있죠. 그런데 내가 지역보험료를 안 내고 있어요. 뭐 다른 사람이 피부양자야. 그러면 구태여 직장가입자를 할 필요가 없잖아요. 그래서 요거는 상황에 따라 다 달라요. 또 지역가입자는 자기 재산에 대해서도 건강보험료 부과되거든요.
네.
또 똑같은 지역가입자를 하더라도 한 달에 5, 6만 원 내는 사람도 있고요. 한 달에 100만 원 이상 건강보험 내는 사람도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직장으로 집어넣는 게 더 유리하죠. 왜냐하면 직장가입자는 재산은 카운트하잖아요. 소득만 카운트하기 때문에. 그래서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뭐가 정답이다라고 얘기하기가 어려워요.
그럼 일단은 뭐 그 가족 명의에 든 재산이 있다. 재산이라는 건 뭐 부동산이거나 차량이거나 이런 거 다 포함되는 거니까 있으면은 일단은 따져봐서 괜찮으면 직장 가입을 하는 게 낫고, 뭐 딱히 없고 뭐 이제 그냥 이렇게 낫다 그러면 이제 그냥 그러니까 어쨌든 이것저것 둘 다 해봐서 보험료를 줄일 수 있는 방향으로 가시는 게 나은 거네요.
예, 예. 그렇죠. 그렇죠.
혹시 이거를 계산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?
없어요.
없나요?
왜냐하면 그 지역보험료 계산하는 방식은 굉장히 복잡해요. 굉장히 복잡해요.
아,
왜냐하면 재산에 대해서 점수를 매겨요. 점수를 매겨서 1점당 얼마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.
그러면은 무조건 저거 하시기보다는 그 재산이 있다고 하면 직장보험 가입하시는 게 가급적 유리하실 것 같고, 그렇지 않다라면은 뭐 프리랜서로 가셔도.
그러니까 대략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제 생각에는 지역 건강보험료가 한 달에 50만 원 이상 나온다.
네. 네.
그럼 직장으로 어떻게 집어넣으세요?
네.
근데 이런 고민을 하는 원장님은 50만 원 이상 나오는 원장님 거의 없을 거예요. 거의 없을 거예요. 그럼 그냥 지역보험을 내는 게 나아요. 지역보험료.
알겠습니다.
대략 한 50만 원. 한 달 건강, 다른 거 말고 건강보험료만. 건강보험.
자, 이 질문도 아까 답변한 거기 때문에 패스할까 하다가 지우기 전에 하나만 여쭤볼게요. 4대 보험 중 고용보험만 들 수 있나요?
없어요. 이것도 이 질문도 많이 해요. 왜냐면 고용보험은 혜택이 크잖아요.
네.
보험료는 얼마 안 내요.
그쵸.
보험료는 얼마 안 되는데 혜택은 진짜 크거든요. 진짜 커. 실업급여도 크고 아까 말한 출산휴가 때도 크고 아까는 제가 말했지만 육아휴직 기간 동안에 학원은 지급할 의무가 없지만 고용센터는 돈을 줘요.
뭐 팍팍 주죠.
1년 동안 월급의 80%를 메워줘요. 굉장히 크죠. 그래서 고용보험만 가입할 수 없냐 이런 질문 많이 하는데 아, 그런 거 없어요. 그런 거 없어요.
그 4대 보험이라는 게 국민연금하고 건강보험하고 산재하고 고용인가요?
4대보험 다 해요. 고용. 예.
그럼 4개 중에 원하는 것만 가입한다든가 이런 거는 무조건 4가지는 의무 패키지인가요?
예, 예. 물론 각 보험마다 예외 조항은 조금씩 있어요. 조금씩 있는데 전체적으로는 냈다 가입하든지 냈다 안 하든지 그런 거예요.
음,
또 예외가 아까 그 남편이 원장이에요.
네,
그 아내를 그 4대보험을 가입을 해요.
네,
이렇게 부부 또는 가족 관계는 고용산재는 가입이 안 돼요. 예, 가족끼리는 그러니까 사업주가 뭐 아버지예요, 남편이에요. 그럼 나머지 그 가족들은 고용하고 산재는 가입이 안 돼요. 가끔 이제 이런 분이 있어요. 원장님이 처음에 사업을 하잖아요.
네,
시작을 하면 처음에는 돈 버는 게 걱정이에요. 돈 버는 게. 근데 돈을 많이 벌면 그다음부터 이제 세금이 걱정이에요.
네,
그래서 원장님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해요. 자기가 와이프한테 한 달에 500만 원씩 생활비 준대요.
네.
그럼 어차피 생활비 주니까 우리 와이프를 근로자로 해서 500만 원 월급 주는 걸로 하면 학원 비용 처리할 수 있어서 유리하지 않냐.
네.
그 다음에 4대보험 가입한 다음에 내가 한 2년 정도 있다가 와이프를 잘리는 걸로 하면 우리 와이프 실업급여를 받지 않냐.
그렇죠? 네. 음, 비용 처리는 가능하죠.
그게 안 돼요. 배우자를, 예, 경비 처리 가능하죠.
비용 처리는 되죠.
가능하죠.
실업급여는 안 된다.
예.
어렵네요. 그러면 하긴 뭐 산재 같은 경우는 비용이 얼마 안 되는 거여서. 그리고
산재는 회사만 내는 거죠. 회사만.
제가 알기로는 이제 국민연금은 추징이 안 들어온다라고 제가 예전 세무사님 강의에서 들었던 것 같아요. 뭐 안 낸다고 해서 이제 가입을 권고하지만 강제 추징은 안 들어오는데 의료보험은 건보는 추징 들어올 수 있다고.
아니요. 그 조금 뉘앙스가 다른데 건보는 무조건 들어와요.
네.
건보는 무조건 들어와요. 근데 연금도 들어올 수는 있어요.
음,
근데 강하게는 안 한다는 거예요. 왜냐면 국민연금은 내가 낸 거 돌려받는 거니까 네가 내기 싫어 그럼 너 내지 마. 이런 느낌인데 건강보험은 내가 안 내면요.
음,
누군가가 더 내야 돼요.
그쵸.
그래서 정확하게 추징이 들어와요.
그래서 4대 보험을 피해갈 수 없는 상황. 지금 보시면 국가가 지금 사실 엄청나게 돈을 더 걷어갈 상황인 거예요. 사실 어쩔 수 없어요. 코로나 터지고 난 다음에.